블럭과 블럭 사이에 머리를 밀지 않는 부분을 무삭발로 채취 간격에 맞춰서 채취를 하고 있는 게 저희 병원 많이 하고 있는, 사실 이거 어디 가서 얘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전편에 이어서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비절개 부분삭발 모발이식. 예전에도 한 4개 이제 삭발, 무삭, 부분삭발, 투블럭 삭발, 그리고 무삭발, 이 4개를 갖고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린 부분이 있는데, 오늘은 왜 모아트의 부분삭발 비절개가 다른 병원들과 차이점을 보이는지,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하는 술기의 팁을 공개를 하는 건데요. 제가 전편에서 설명드렸다시피 흉터가 랜덤하게 넓게 분산이 돼야지 수술 후에 뒷부분을 스타일링 하시는데 충분한 여유가 생기고 후두부 때문에 컴플레인이 나오는 일이 없어집니다. 저희가 부분 삭발 할 때는 그 칸을 섹션을 나누고 그 칸에 한 3 곱하기 4cm 정도 밀고 또 5mm 정도 머리카락을 남겨서 덮고 또 밀고 덮고 밀고 덮고를 이렇게 210제곱센티미터, 소위 얘기하는 안전 채취구역 내에서 부분 삭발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부분 삭발은 최소 한 5cm에서 6cm 정도가 기장이 있어줘야 부분 삭발 후에 안정적으로 뒷머리를 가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단점은 이 부분 삭발을 하게 되면 그 210제곱센티미터에서 저희가 쓸 수 있는 게 아무리 무리해서 채취를 한다 하더라도 그 중에 한 60% 정도밖에 못 쓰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최대한 길어서 어느 정도 가리는 그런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모낭 단위, 그러니까 저희가 견적을 내는 부분에서 부분 삭발을 하는 그 상한 모낭 단위 개수를 정해 놓는데요. 1500 모낭 단위입니다. 3000모까지만 부분 삭발로 소화하고 나머지 부분은 추가적으로 무삭발 채취를 한다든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병원들도 다 하는데 모아트 부분 삭발이 뭐가 틀리냐? 부분 삭발의 최대 단점은 많은 분들이 또 문의를 주시고 있는 부분인데, 부분 삭발을 하게 되면 민대하고 안 민대하고 민대하고 안 민대하고 그 채취한 데와 안 한 데에 층이 지지 않겠느냐. 맞는 말씀입니다. 채취하는 부위를 다시 한번 쫙 밀어봤을 때 채취한 흉터가 있고 그 다음에 멀쩡한 데가 있고 다 채취한 데가 있고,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짧은 머리 했을 때 층이 진다라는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100% 맞는 말씀이고, 부분 삭발을 할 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충분히 설명을 해야 되는데, 저희 병원은 그 층을 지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 알지만 뭐 너만 아는 것처럼 얘기하냐 뭐 이럴 수 있는데, 블럭과 블럭, 민대와 민대 사이에 우리가 밀지 않은 그 부위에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그 블럭에서 첫 번째 블럭에서 채취한 그 간격을 계산해서 그 간격만큼 그 브릿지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언젠가 이걸 논문을 한번 쓰거나 발표를 한번 하려고 했는데 점점 게을러져서 못 쓰고 있지만, 블럭과 블럭 사이에 머리를 밀지 않은 부분을 무삭발로 채취 간격에 맞춰서 채취를 하고 있는 게 저희 병원 많이 하고 있는, 사실 이거 어디 가서 얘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만큼 뒷머리 후두부의 스타일링에 대해서 심도 있게 생각해서 항상 염두에 두고 채취를 하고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상당히 이게 손이 많이 가죠. 당연히 부분 삭발을 했는데 추가적으로 무삭발을 공짜로 해주는 거 다름없는 그런 상황입니다만, 후두부에 대한 컴플레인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지만, 제가 만약에 부분 삭발 받았는데 뒷부분이 그렇게 되어 있으면 스트레스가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한 5, 6년 전에 갑자기 들어서, 저의 비기지만 몰래 블록과 블록 사이에 간격을 맞춰서 무삭발을 하고 있고, 그런 이후에도 역시 부분 삭발에 대한 후두부 컴플레인은 나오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블록과 블록 사이 브릿지에 무삭발로 채취를 해서 흉터의 그 랜덤한 부분을 어느 정도 일정하게 맞추는 그런 작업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아트 부분 삭발은 머리를 짧게 하셔도 안전하고 티나지 않는 그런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We can. What?